칠 장과 팔 장은 아이성 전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칠 장에서 우리는 아이성 전투에서 실패하게 되었고 그 실패한 원인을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셨고 그 원인을 제거한 다음에 이제 팔 장에서 다시 아이성 전투에 재돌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팔 장에서는 이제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절수는 길지만은 설명을 하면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은 매복하라 였습니다. 팔 장 이 절 마지막에 보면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이게 이제 전쟁의 핵심적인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아이성을 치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이전에는 정탐꾼들의 말대로 한 이삼천 명이면 가능하다고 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온 힘을 다해서 몇 명이 동원이 됩니까? 일단 삼 절에 보니까 삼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매. 자, 첫 번째로는 이제 아이성 전투에 본격적으로 돌입하기 전에 북편 쪽으로 삼만 명의 복병을 보냅니다. 그것이 이제 삼 절로 구 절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십 절에 보니까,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니까 두 번째로 서쪽에 복병을 두는데 그 숫자가 몇 명이냐면은 십이 절에 보니까 약 오천 명입니다. 자, 그러니까 십삼 절이 잘 요약을 해놨어요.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그랬어요. 자, 복병을 저 매립, 매복시켜 놓고 여호수아는 백성들과 함께 자고 이제 아이성 전투에 돌입을 합니다. 아이성 전투에 들어가니까 아이성 사람들이 이전에 한번 이겼기 때문에 저것들 또 안내하고 덤벼듭니다. 그러니까 패한 척하고 여호수아가 도망을 가지요. 도망을 간 사이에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단검을 사인으로 이렇게 주셨고 그 단검을 사인으로 해가지고 복병에 있는 군사들이 전부 몰려온 거예요. 그래서 문 열고 나온 아이성을 점령해 버렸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성에서 나왔던 군사들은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는 상황에서 양, 양쪽에서 협공, 협공을 해가지고 결국 아이성 사람들을 다 죽이게 되고 왕까지 잡아서 어, 나무에 달았다가 해가 질 때에 돌무더기를 만들어서 아이성 정복에 성공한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는 끝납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팔 장에서 아이성 정복 이후에 삼십 절로 삼십오, 삼십육 절까지 아주 중요한 율법 낭독 사건이 나옵니다. 이것까지를 포함해서 이제 좀 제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아이성 전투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첫 번째로 인간은 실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니까. 그러죠? 사람이니까 실패할 수 있고 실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어디서 우리가 발견하냐면은 칠 장에서 발견하게 되지요. 옆 사람과 우리 서로 격려하겠습니다. 실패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전혀 실패를 경험해 보지 않고 살 수는 없습니다. 또 아무리 완벽주의자라고 할지라도 실수를 경험하지 않고 살 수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실패할 수 있고 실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그 실패와 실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혹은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중간에 포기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재도전을 해야 되겠죠. 근데 재도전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실패의 원인을 정확하게 분석하는 거예요. 칠 장에서 우리는 그걸 보았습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서 굵은 재를 둘러쓰고 하나님 앞에 대성통곡하면서 기도하지요. 하나님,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 실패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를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패하거나 실수했을 때 재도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그 실패와 실수의 원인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실패와 실수의 원인이 경제적인 것일 수도 있고 환경적인 것일 수도 있고 사람에 의한 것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감정적인 것일 수도 있고 복합적인 것이 참 많지만은 우리는 무엇보다도 그 실패의 원인을 어디에서 찾아야 되냐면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찾는다는 말은 다른 말로 말하자면은 죄 문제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결국 아이성 실패, 아이성 공격에 실패했던 원인이 무엇이었냐면은 아간 한 사람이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서 전쟁의 규칙으로 주셨던 그 명령을 거역하고 욕심을 부림으로 말미암아 아이성 전쟁에서 실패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재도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원인 분석이 중요하고, 원인 분석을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 문제의 분명한 원인을 제시하시는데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생긴 문제를 지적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 바로 죄라는 것이지요. 할렐루야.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죄의 심각성을 알아야 돼요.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이 죄를 미워하고 죄를 피하고 죄를 싫어하는 이 삶을 사는 것이 바로 내 자신을 죽이는 삶이기 때문에 죄를 미워하는 것, 죄를 피하는 것, 죄를 두려워하는 것, 이것이 재도전보다 더 먼저 있어야 할 일이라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혹시 잘못된 것이 없는가 늘 그 부분을 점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대로 죄 문제를 먼저 정리합니다. 어떻게 정리했습니까? 아간을 쳐서 죽였어요.
죄 문제를 먼저 해결을 해야 돼요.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님으로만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나와서 죄를 고백하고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의 은혜를 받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재도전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먼저 이 문제가 해결되니까 실패하고 실패한 원인을 찾아서 회개하고 죄 문제를 해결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무엇이 찾아오냐면은 재도전을 위한 하나님의 명령이 따르는 거예요. 오늘 팔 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팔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재도전을 위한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격려와 하나님의 위로예요. 내 욕심으로 또 무엇을 다시 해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다시 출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일 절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하나님께서는 실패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문제 원인을 알게 해주시고 그 문제 원인을 알고 회개할 때에 다시 회복하셔서 재도전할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자기 의지대로 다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렸고 하나님 앞에서 문제를 발견했고 그 문제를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결했고 해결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일 절에서 중요한 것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게 중요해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이 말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낙심하지 말고 용기를 내서 올라가라. 할렐루야. 그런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해보려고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용서와 위로와 격려와 그리고 어떻게 할 것인지 그 말씀을 붙잡고 재도전할 때 인간적인 재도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재도전이기 때문에 실패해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설 때에 우리에게 낙심을 용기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방법까지를 주셨다니까요. 매복하라는 거예요. 매복. 매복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핵심적인 전략입니다. 근데 이때 하나님께서 매복하라 하신 대로 할 뿐만 아니라 여호수아가 이전과 다르게 최선을 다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죠? 최선을. 자, 매복 전략을 썼고 유인 전략을 썼고, 그러죠? 앞에서 유인해가지고 끌어내서 문을 열게 했고, 뒤에서 매복했던 군사가 쳐들어왔고, 협공을 해가지고 아이성을 완전히 전멸시킬 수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다 해서 내가 내 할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내가 정확하게 행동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최선을 다했다는 거예요. 최선을 다한 증거가 어디에서 나타나냐면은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삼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매. 용사 몇 명을 뽑았다고요? 삼만 명. 여리고 치고 나서 그 다음에 아이성의 정탐꾼을 칠 장에서 보냈죠. 보냈는데 정탐꾼들이 와서 하는 말이 뭐예요? 이삼천 명이면 족하겠습니다 했어요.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우리 팔 장에서 이미 보았지만은 이십오 절에서 만 이천 명이에요. 전체 아이성 인구 자체가 만 이천 명이에요. 그러니까 뭐 합리적으로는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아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실패하고 나서 이제 여호수아는 이전과 다른 모습으로 최선을 다하는데 용사 삼만 명을 뽑았어요. 또 우리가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오천 명을 매복시킨 것까지 하면 아마 삼, 삼만 오천 명 정도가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온 군대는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해서 앞에서 공격하는 숫자였으니까 그 숫자가 엄청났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여호수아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여호수아가 과거의 실패와 실수를 통해서 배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실수보다 실패보다 더 큰 문제가 뭐냐? 실패를 통해서 배우지 못한다는 거예요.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서 배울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과거를 통해서, 실패를 통해서, 실수를 통해서 배울 줄 아는 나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재도전에서 여호수아의 핵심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것이 방법이에요. 이미 가나안 전쟁은 여러분 하나님 전쟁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전쟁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만 믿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하나님만을 의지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전략대로 순종한 거예요.
그 결과 여호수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뭐라고 했냐면은 팔 장 일 절에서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뭐라고요? 내 손에 넘겨주었다. 전쟁으로 넘겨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넘겨주시기로 약속한 거예요. 이 약속대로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이 전쟁에 임했으므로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세 단어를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실패, 회개, 재도전입니다. 실패, 회개, 재도전. 뭐 우리 인생에도 패자부활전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실패했다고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그 실패를 통해서 배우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서 믿음으로 굳게 선다면, 그리고 순종한다면 실패가 실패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성공적인 인생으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마지막 삼십 절로 삼십육 절 말씀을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아이성 전투를 마치고 여호수아가 이런 일들을 하고 있을까? 다시 한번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어디에서 많이 본 듯한 것일 겁니다. 아마 어디서 본 것인지 제가 나중에 소개해 드릴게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일단 자 거기까지요. 어디에 제단을 쌓았다고요? 에발산입니다. 에발산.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제단을 쌓는데 어떻게 쌓냐면 삼십일 절 시작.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자, 제단을 쌓는데, 돌 제단을 쌓는데 어떤 돌 제단이냐면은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무슨 돌이라고 그랬습니까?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제단에다 무엇을 드리라는 것입니까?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드려라. 하나님 앞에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드리라. 그리고 그 제단 앞에서 이제 무엇을 하라고 하냐면은 삼십삼 절 시작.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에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그랬더니 삼십사 절 시작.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자, 제단을 만들어라. 새로 다듬지 않는 자연 새돌, 돌 제단을 만들어라. 그 위에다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라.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드려라. 그 다음에 그 제단 앞에서 무엇을 하라는 것입니까? 율법을 낭독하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들을 수 있도록 낭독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낭독의 내용이 뭐냐면은 율법에 명시되어 있는 축복과 저주예요. 그런데 에발산의 그 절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심산 앞에 서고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서는 거예요. 그리심산은 축복의 산이고 에발산은 저주의 산이에요. 율법을 순종할 때 축복을 받고 율법에 불순종할 때 저주를 받는다는 것을 선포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보면 삼십삼 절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렇게 하라고 하면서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자, 여호수아가 이것을 한 것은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명령하셨던 것이라고요? 모세에게 명령하셨던 거예요. 그러면 이미 우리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 공부해 왔으니까 멀리는 잊었다 하더라도 신명기 쪽에서 그런 사건이 있었죠. 신명기 이십칠 장으로 가보세요. 신명기 이십칠 장과 이십팔 장이 소위 모압평지에서 이 세 국민들과 십계명, 소위 율법의 재언약을 합니다. 시내산 언약을 일 세대 국민들과 맺었던 시내산 언약을 광야에서 태어난 이 세대 국민들과 재언약을 하게 되는 것이죠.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근데 거기 신명기 이십칠 장에서 여, 모세를 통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자, 신명기 이십칠 장 조금 시간이 가더라도 정리를 하기 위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어, 몇 절까지냐? 팔 절까지는 지금 신명, 에, 여호수아서 어, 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자, 보, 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자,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시작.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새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십계명을 정확하게 돌들에다 기록하고 선포, 낭독을 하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는 구 절 갑니다. 시작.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자, 그 다음은 이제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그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서라고 그랬죠. 그리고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는 이제 이, 자, 봅시다. 십일 절 시작. 모세가 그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요셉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리심산에 서고 루벤과 갓과 아셀과 스불론과 단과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산에 서고 레위 사람은 큰 소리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자, 이제 그 낭독할, 기록된 말씀을 낭독할 내용이 십오 절에서부터 쭉 어디까지 갑니까? 이십육 절까지. 우상 숭배하는 자는 이렇게 될 것이다 하고 십계명과 관련된 기록들을 돌에다 기록하고 그리고 낭독을 하는 거예요. 근데 모세가 이것을 언제 하라고 그랬어요? 모세가 이, 이 에발산과 그리심산의 저주를 언제, 축복과 저주를 언제 하라고 그랬어요? 요단강을 건너는 날에. 그렇죠? 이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단강을 건너가서 먼저 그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하셨다는 것을 확증하는, 이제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이걸 믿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대로 우리가 이 가나안 땅에 섰습니다. 이제 여기서 우리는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모세가 바로 이것을 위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던 날에 그렇게 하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그리심산 앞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 앞에서 저주를 선포하는데, 더 구체적으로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는 축복과 저주를 이야기하죠.
구체적으로 축복과 저주를 선포하고 있는 것이 신명기 이십팔 장인데, 그런 의미에서 신명기 이십칠 장과 이십팔 장은 이제 어, 이 세 국민들과의 모압 평지에서 언약 갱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언약 갱신대로 하나님께서 이 세 국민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고 일 세 국민에게 약속하셨고 이 세대 국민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섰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시점에서 왜 여호수아가 아이성을 완전히 점령하고 나서 이것을 시행했을까요? 실질적으로 에발산하고 그리심산은 거리가 있어요. 이곳하고 아이성 쪽하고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게 지금 이 시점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후대에 이루어진 것을 편집해놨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옳지 않는 말이에요. 오히려 여호수아는 지금 아이성의 실패를 뼈저리게 경험한 거예요. 전쟁에서 실패하고 사람들이 죽었고 백성들의 마음이 완전히 녹아버렸고 하마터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하신 가나안 땅 전쟁에서 그들은 실패자가 될 뻔했던 거예요. 그 원인이 무엇이냐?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후에 여러분 이제 구 장부터 소위 남부전쟁이 시작됩니다. 구 장에서부터 남부전쟁이 중앙, 중부전쟁이 이제 아이성을 침으로 말미암아 끝나고 이제 남부전쟁으로 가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북부전쟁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늘 말씀드렸지만은 맥아더 원수가 인천 상륙작전할 때에 여기 여호수아서에서 힌트를 얻었다는 거예요. 먼저 중앙 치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남부 빨갱이들, 지리산에 있는 빨갱이들 압축해가지고 잡아들이고 그 다음에 북진을 했던 거예요. 여기서 힌트를 얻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어찌됐든 앞으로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지도자로서 하나님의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가장 중요하냐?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축복과 저주를 선포하는 에발산과 그리심산의 축복과 저주를 모세가 명령한 대로 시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명기 이십칠 장에서는 모세가 가나안 땅에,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렇게 해라. 그걸 생각하고 여호수아는 이제 그리심산과 에발산에서 축복을 선언하고 저주를 선포합니다. 왜 이 두 가지를 선포했을까요? 중요해요, 여러분. 축복, 축복만 말하면 안 돼요. 저주도 기억을 해야 돼요. 할렐루야. 순종으로 말미암으면 축복도 기억을 해야 되지만 불순종으로 말미암으면 저주도 기억을 해야 돼요.
우리는 천국만 믿는 반쪽 복음이 아니라 지옥도 믿는 온쪽 믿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실 뿐만 아니라 말씀에 불순종하고 거역할 때 다가오는 약속된 저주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양면성을 같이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을 절반으로 나눠가지고 그리심산 앞에 서게 하고 에발산 앞에 서게 하고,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는 거예요. 순종하면 축복을 하신다. 불순종하면 저주가 임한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실 여호수아서를 읽으면서 우리가 무엇을 발견하게 되냐면, 저는 계속해서 여호수아가 지금 내 영적 전쟁하고 관련이 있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성숙해 갈 것인가 하는 것하고 숙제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나안 땅을 천국으로 자꾸 생각하지 마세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천로역정에서 그 천국에 들어가기 전에 강을 건너는 장면이 나오다 보니까 그, 그 부분하고, 그 다음에 우리 찬송가에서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하니까 죽기 전에 뭐 강을 안나 요단강을 건넌다고 생각해 가나안 땅은 천국이다 그렇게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가나안은 홍해를 구원을 경험하고 광야 사십 년 훈련을 받고 요단강을 성숙하게 건넌 그리스도인들이 이제는 가나안의 성숙한 열매를 맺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성숙함은, 우리의 성품은 결국 윤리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예요. 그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삶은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고마우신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밤에도 우리를 사랑하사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 자신의 삶에 적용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실패했다고 포기하지 말게 하시고, 실패하고 실수할수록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진정한 원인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정리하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과 격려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재도전하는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주도 기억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신앙이 인격적으로 성숙한 열매를 맺어가는 아름다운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